자, 몇 가지 알림사항 전달하겠습니다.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교회 예배가 벌써 2주째 잠정 중단되고 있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사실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 이 부분이 참 안타깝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마음이 착잡합니다. 그렇지만 지난주와 이번 주, 뭐 길면 다음 주까지가 코로나19가 지역사회로 확산되느냐 아니면 이제 큰 고비가 넘기고 종식되느냐를 판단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하셔서 또 그런 어떠한 그 요청이 있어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실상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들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 우리가 코로나19 사태가 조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더불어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 어려우신 분들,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가 곤란하신 분들은 저희가 오전 7시와 10시에 저희가 예배를 좀 드리고 있는데 이분들은 저희가 그 7시와 10시는 그냥 공식적인 예배가 아니고요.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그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소독제로 소독하고 나서 몇몇 분들 중에서 원하신 분들만 예배를 좀 드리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식적인 예배라기보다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배려 차원에서 드린 예배인 만큼 꼭 몸에 열이 있거나 몸이 이상이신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스스로 어떤 자기 증상이 없으신 분들 중에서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로 예배에 참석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만 아침 7시와 10시 두 번 예배를 드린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연합예배와 심방은 일단 코로나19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 국면에 든 이후로 저희가 미뤄서 진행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아시고 우리 집사님들께서 혹 심방이 있으시면 전화로 일단 온라인으로 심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급한 심방이 아니라면 그렇게 서로 관심을 갖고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유튜브를 통해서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길 원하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접속하신 후에 사랑과순종교회 혹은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예배를 드릴 수 있고, 또 밴드에도 저희가 교회 유튜브를 링크해 놓겠습니다. 밴드를 통해서도 링크된 곳으로 들어가시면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혹 성도들 중에 헌금을 하길 원하신 분은 저희가 주보에 계좌번호를 올려놨습니다. 교회 공식 통장인 만큼 혹 교회 참석이 어려워서 헌금하기를 못하신다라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입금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